예, 오른손으로 골프를 치다가 왼손으로 골프를 배우는 재미에 푹 빠져있는 남호환입니다. 오늘은 퍼터 그립을 잡는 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해서 어, 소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퍼터, 퍼팅을 이제 제가 지금 배우고 있는데요. 퍼팅을 하는데 이 퍼터 그립을 잡는 악력, 다시 말해서 얼마나 강하게 잡아야 되는지를 잘 모르겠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설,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먼저 퍼팅 연습은 최근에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왼손으로 예, 많이 하고 있는데 도대체 어느 정도의 악력으로 퍼터 그립을 잡아야 되는지 예, 그 부분에 대해서 혹시나 도움이 될까 해서 제가 평소에 하던 예, 이런 일반 책들을 하나, 집에 있는 책 조금 두꺼운 예, 책을 하나 드시고요. 예, 이렇게 퍼터 자세를 퍼터 자세를 하시고 책을 양손으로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예, 퍼터 자세로 숙여서 좌우로 흔들어 보시면은 이 책 잡는, 이 책 잡는 악력을 양손이 모여서, 양손이 모여서 책을 잡고 흔들어주는 이 정도의 악력이면은 저는 퍼터 그립의 악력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것을 좀 해보시고 예, 퍼터를 들고 퍼팅을 해보시면은 예, 손에 많이 악력이 빠지는 것을 느낄 수 있고요. 제가 또 하나 추천드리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보통 가지고 계시는 핸드폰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핸드폰, 예, 핸드폰을 자 먼저 왼손을 먼저 예, 오른손이죠. 제 같은 경우는 오른손으로 잡으시고 퍼터를 잡으시고 예, 핸드폰을 잡았는 이 손, 오른, 왼손을 여기 갖다 댑니다. 이런 식으로 예, 갖다 대서 왼손으로 오른손으로 채를 잡고 옆에 채를 예, 왼손을 핸드폰을 잡았는 이 왼손을 갖다 대고 퍼팅을 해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해보시면은 퍼터를 잡아야 하는 그립의 악력과 그 다음에 왼손과 오른손의 역할이 무엇인지 아마 예, 느끼시는데 도움이 좀 되실 겁니다. 예, 퍼팅 연습은 제 같은 경우는 하루에 최소한 십 분에서 삼십 분 이상은 해주시는 게 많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적극적으로 퍼팅을, 퍼팅 연습을 많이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어, 영상은 제가, 어, 퍼팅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느끼고, 어, 궁금해 하시는 퍼터를 때려야 되는지 밀어야 되는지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어, 동영상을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예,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